안녕하세요. 다이어터 램블부부예요. 요즘 이렇게 겨울에 고구마 많이 삶아서 드시고 계시죠? 저희 램블부부도 고구마를 건강한 간식으로 먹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삶은 고구마를 활용해서 밀가루 없이, 버터 없이, 그리고 설탕 없이 맛있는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볼게요. 껍질 벗긴 고구마를 요리볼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으깨주세요. 고구마가 너무 차가우면 잘 으깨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때는 랩핑 후에 잠깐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돌려주면 쉽게 으깰 수 있어요. 고구마 으깬 다음에 여기 오트밀, 그리고 슬라이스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박씨, 건포도 넣어줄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고구마 대비 이런 견과류들을 한 이 대 일, 그러니까 지금 고구마가 한 삼백 그램일 때 견과류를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넣어주면 식감이 딱 좋더라고요. 저는 지금 단맛을 위해서 건포도를 넣었어요. 제가 사용하는 건포도는 그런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건포도, 그러니까 포도만 말린 건포도를 먹고 있고요. 말린 과일을 구입하시거나 드실 때는 얘가 설탕이 어느 정도, 그런 당, 당의 함량이 어느 정도 있는지 좀 잘 체크하셔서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반죽을 골고루 섞어주세요. 근데 이제 고구마가 수분에 따라서 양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딱 반죽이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얘가 너무 뻑뻑하다 싶으면 그럴 때는 뭐 우유나 두유를 조금 넣어서 반죽을 만들어 주시고요. 반대로 뭔가 이렇게 지금 저는 반고구마로 요리를 하고 있는데요. 호박고구마처럼 수분이 훨씬 더 많을 경우에는 그때는 좀 이렇게 견과류를 조금 더 넣어서 반죽 농도를 맞춰주시면 좋아요. 에어프라이어 팬에 종이 호일을 깔고 오일 스프레이를 좀 뿌려주세요. 그리고 손에도 뿌려주세요. 그래야 반죽이 붙지 않아요. 오늘 해놓은 거를 한 여섯 개 분량의 쿠키를 만들 거예요. 해서 먼저 한 육 등분으로 반죽을 먼저 준비해 놓은 다음에 손으로 동글동글 뭉쳐주세요. 마지막 반죽까지 올리고 난 다음에 팬의 자리를 좀 잡고 이제 손으로 눌러서 동그랗게 쿠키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쿠키 크기는 기호에 맞게 조금 더 작게 하셔도 되는데요. 또 조금 이렇게 커야 들고 먹는 그 즐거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다 잡아준 다음에 요 위에 다시 한번 오일 스프레이를 좀 뿌려줄 거예요. 저는 지금 올리브 오일 사용하고 있어요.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백팔십 도 십오 분 구워줄 거예요. 꺼내볼게요. 이제 조심조심 뒤집어서 다시 한번 구워줄 거예요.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백팔십 도 십오 분 이 차 구워주세요. 이제 꺼내볼게요. 음, 윗면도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 이제 식힘망에 올려서 좀 식혀볼게요. 조심조심해서 따뜻할 때 먹어도 맛있고요. 뜨거운 기를 완전히 식히고 난 다음에 먹으면 훨씬 더 바삭하고 맛있더라고요. 예, 사용하시는 에어프라이어 기기마다 시간과 온도가 좀 다르니까 굽는 시간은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늘리시거나 아니면 줄여도 좋아요. 이렇게 식힘망에 올린 고구마 쿠키를 전 한 삼십 분 정도 충분히 식혀줄 거예요. 짠! 고구마 쿠키가 완성됐어요.
우와.
저희가 요즘 되게 건강하고 맛있게 먹고 있는데 먼저 우리 램블이호님은 하나 드셔보세요.
<laughs> 감사히 먹겠습니다.
지금 충분히 식혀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
음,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바삭해. 음, 팔아도 될 것 같아.
팔아도 될 것 같네요. <laughs> 하고 요 안에 지금 견과류랑 오트밀이 듬뿍 들어있어서 겉이 되게 이렇게 팍팍 이렇게 하면 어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바삭바삭, 그러니까 정말 겉바속촉이 맞는 말이죠.
음. 어, 식감이 좋아요. 야,
그리고 이제 고구마, 고구마 당도에 따라서 단맛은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건포도가 중간중간 씹히게 되잖아요.
완전 달아, 완전.
완전 달죠.
어, 기분 좋아.
오늘 제가 이 쿠키는 에어프라이어에서 백팔십 도 십오 분, 그리고 또 뒤집어서 또 십오 분, 총 삼십 분 구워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요거는 십 분씩 구워봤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단은 <laughs> 네, 색이 달라요.
색이 달라요.
<laughs> 램블이오, 램블이오님 얘기하신 것처럼 일단 얘는 조금 이렇게 색이 달라요.
얘가 훨씬 맛있어 보여. <laughs>
색이 다르고 훨씬 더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
음,
얘도 한번 일단 잘라지는 느낌도 좀 다르죠. 잘라지는 느낌도 다르고, 네, 요것도, 네, 음, 네.
아, 근데 일단 여기 안에 그 우리가 오트 중에서도 rolled oat 넣었잖아요. 걔도 엄청 쫄깃해요. 오.
그거 말고 요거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음. 아, 얘는 그 무슨 양과자라고 하나? 그 화과자?
음,
약간 그 느낌이 좀,
그러니까 얘는 훨씬 더 촉촉하죠.
음, 음,
그래서 요 고구마 쿠키는 따뜻할 때도 정말 맛있지만 지금 우리 충분히 식혀 있는데 얘는 더 많이 식은 거고 얘는 조금 더 식힌 건데도 훨씬 더 맛있죠.
음, 음. 음. 일단 고구마 원재료가 좀 달아야 될 것 같고, <laughs> 그리고 고구마가 만약에 안 달면 이런 건포도 같거나 아니면 대추야자 같은 거 좀 넣어주면, 음,
<laughs> 네, 하거나 뭐 꿀 이런 거 조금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쿠키는 NO밀가루, NO버터, NO설탕 정말 건강하게 즐길 수 있고 한 번에 너무 많이 만들지 마시고요.
음, 음. 아니, 많이 만들어도 되죠.
고구, <laughs> 고구마 한 삼백 그램 정도 해가지고서는 이렇게 식혀놓고 간식도 좋은데 뭔가 이런 두유나 과일하고 같이 가벼운 한 끼 식사로 즐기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아까 삼십 분 구웠나?
네, 삼십 분, 십오 분 뒤집어서 십오 분.
이거 응. 삼십 분 굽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만약에 하면 좀 더 더 윗면을 좀 더 바삭바삭하게 원하시면 조금 더 구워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완전 바삭해. 너무 맛있어.
그래서 요즘 우리 막 간식 너무 먹고 싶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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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먹고 싶어.
간식 먹을 때 참지 마시고요. <laughs> 건강하고 맛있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